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많이 고민하시는 백스윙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이 백스윙을 제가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백스윙 때문에 여러 가지 실수들이 굉장히 많이 붙어서 옵니다. 그래서 이 백스윙에 대해서 세 가지 실수를 제가 정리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레슨을 오셨을 때 여러분들께 어떤 것 때문에 좀 고민을 하시나요? 어떤 부분을 좀 신경을 많이 쓰시나요? 라고 여쭤보면 거의 대다수 백스윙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세요. 그런데 답답하게 잘 안 되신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그 많은 분들을 만났을 때 제가 이 부분이 세 가지로 거의 함축이 되고, 제가 레슨을 할 때 거의 하루 종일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얘기할 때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백스윙 고민을 저희가 오늘 함께 해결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백스윙만 해결해도 우리가 정말 많은 이 미스들을 잡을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오늘 한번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는요. 정말 많이 실수를 하시는 부분인데요. 우리가 백스윙을 시작해야겠다, 스윙을 시작해야겠다, 골프 스윙을 시작해야겠다 라고 하면 어떤 부분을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냐면요. 좀 상하체 회전을 많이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많이 꼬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꼬아야겠다, 비틀어져야 된다, 이런 이 느낌들이 내 몸에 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런지 왼쪽을 이렇게 밀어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왼쪽 골반을 앞으로 펴면서 오른쪽으로 밀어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만 해도요, 지금 몸이 비틀어지는 느낌은 나요. 비틀어지는 느낌만 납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우측이 밀리고 상체가 왼쪽으로 뒤집어지는 스웨이 리버스 동작이 동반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밀리면, 그죠? 백스윙을 했을 때 뭔가 힘을 모으는 느낌이 전혀 나지 않죠. 그런데 이렇게 백스윙을 했을 때 뭔가 내가 장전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선수들이 백스윙을 하는 것을 보면 왼쪽 골반은 전혀 우측으로 오지 않습니다. 자, 제가 공을 한번 쳐볼게요. 네. 그러니까 전혀 왼쪽 골반을 우측으로 밀어내는 느낌도 나지 않을 뿐더러 제가 동작을 해보니 왼쪽 골반을 밀어냈을 때보다 그냥 제자리에서 회전을 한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오히려 더 느슨한 느낌이 들어요. 비틀고 꼬아지는 느낌이 잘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왼쪽 골반을 밀어냈을 때의 오류가 스웨이 리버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스웨이 리버스가 나타나고 나면 우리가 왼쪽으로 체중을 이동할 수 있는 힘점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왼쪽으로 이동을 못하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스윙이 되면서 캐스팅, scooping, topping도 나고 체중 이동도 안 될 뿐더러 여러 가지 미스들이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이 한 가지 동작 때문에요. 그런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이걸 밀어내고 있는데요.
또 거의 초보 골퍼분들이 이렇게 밀어내시는데 보통 초보 골퍼분들은 어드레스를 하고 움직임을 시작할 때 이렇게 왼발도 들리고 오른발도 들리는 밀어내는 동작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죠.
네, 맞아요.
이렇게 나풀나풀 이렇게 움직이세요. <laughs> 네.
네.
그러면은 느끼기에는 이분들도 굉장히 많이 우측으로 좌측으로 회전이 됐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중심도 잃어버리고 밸런스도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밀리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셋업을 했을 때 체중 분배가 양발에 5대5로 둔다고 보면 밀어냈을 때는 내가 오른쪽에 거의 9 정도가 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우측으로요. 그래서 우측으로 밀어내기 때문에 왼쪽으로 돌아오는 양을 우리가 다 돌아오지 못하고 공을 타격하게 되는 거고, 5대5로 두고 난 뒤에 백스윙을 했을 때는 왼쪽에 4 정도가 남는다고 생각하고 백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오른쪽에는 6만 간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우측으로 많이 갔던 분들은 왼쪽에 더 많이 남는 느낌이 나시겠죠. 그래서 왼쪽에 체중을 좀 남겨서 내가 체중 이동을 다운스윙 할 때 좀 힘을 줄 수 있는 여력을 좀 남겨주셔야 됩니다. 자, 5대5에서 이렇게 되어야지만 조금 더 쉽게 앞서 김도훈 프로가 얘기한 것처럼 다운 블로우로 디봇도 내면서 스윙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체중 이동을 내가 많이 회전하고 비틀고 꼬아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밀어내시는 것 같은 분들은 내가 체중 이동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는 오른쪽 어깨, 오른쪽 골반이 뒤로 빠진다고 생각을 하셔야지 절대로 왼쪽 골반을 밀어내면서 백스윙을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많이 가지 않게요. 오른쪽이 빠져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오른쪽으로 체중이 너무 많이 가지 않게끔 이렇게 해주셔야지 쉽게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이 두 번째는 우선은 공의 결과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슬라이스, 생크, 탑핑, 그리고 높은 탄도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문제점인데요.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하실 때 몸은 두고 클럽에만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까 클럽만 이렇게 손으로 돌려서 출발시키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제 손등 그리고 클럽 페이스가 하늘을 보고 있죠.
네.
네, 이렇게 손만 돌려서 클럽을 출발을 시켜서 백스윙 top까지 계속 이렇게 손만 들어서 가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지금 거의 toe가 바닥을 보고 있고 이 상태면은 다운스윙을 할 때 우리가 다시 이 리커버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돌려내게 됩니다.
네.
이 동작은 여러분이 하고 싶지 않아도 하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공을 똑바로 맞히는 것은 저희가 꼭 해야 하는 본능적인 동작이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내서 때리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막혀서 캐스팅, scooping도 나고 내가 좀 공이 굉장히 깔끔하게 맞은 것 같은데 공이 붕 뜨고 가질 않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클럽을 백스윙할 때 이렇게 돌려서 클럽 헤드가 너무 열리지 않았나 라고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제가 이것을 열리는 것을 표현해 드릴 때 손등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어드레스를 하고 난 뒤에 클럽이 출발을 할 때 이 손등과 클럽 페이스는요, 처음에 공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처럼 계속해서 공을 바라보고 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클럽 페이스가 공을 바라보고 있었고 출발을 계속해서 가더라도 계속 공을 바라보고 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돌렸던 분들이라면 오히려 더 공을 바라보고 닫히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셔야 정상 위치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정상 위치라면 열리는 손을 돌리는 분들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굉장히 많이 막혀 있고 손을 전혀 클럽 헤드를 쓸 수 없는 위치까지 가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계속 공을 바라보고 가야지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혹은 출발을 할 때 내가 많이 열리는 것 같다, 이 toe가 굉장히 많이 먼저 출발을 해서 클럽이 많이 열리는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엄청나게 엎어진다고 생각을 하고 출발을 하셔야 돼요. 내 손등이 완전히 바닥을 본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한번 쳐보면 많이 닿는다고 생각을 하고 쳐주셔도 돼요. 네, 좀 변형 없이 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몸은 두고 몸에다가는 미처 생각을 하지 못하고 클럽을 보내야겠다, 클럽만 많이 보내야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이렇게 까딱까딱 손으로 돌려서 클럽 헤드를 출발을 시켜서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미 우리가 좀 일관성이랑은 좀 벗어나게끔 백스윙을 시작을 하고 있으시는 거니까요. 변형 없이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클럽 페이스가 계속 공을 바라보고 가야겠다라고 하고 몇 번을 이렇게 동작을 반복을 해주세요. 그러면 훨씬 더 수월하게 백스윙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백스윙 top에 전환을 할 때까지는 이 손바닥이 절대로 나를 바라보지 않게끔 반대쪽으로 더 클럽이 엎어진 상태에서 더 반대쪽, 나와 반대쪽을 볼 수 있게끔 백스윙 top까지 만들어주시면 이 들어오는 데까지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자, 다시 한번. 네.
Good shot.
이렇게 동작이 만들어지면은 저도 지금 계속 공이 점점 더 무겁게 맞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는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백스윙을 하셨을 때는 느낌이 나 왜 이렇게 뻣뻣하지? 나 왜 이렇게 경직이 되는 것 같지? 혹은 주변에서 힘 좀 빼라고 많이 듣는 분들이라면 거의 이렇게 스윙을 하실 수도 있고, 공을 칠 때 내가 좀 번쩍번쩍 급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분들은 이렇게 백스윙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자, 이것 또한 뭔가 몸을 생각하지 못하고 클럽을 많이 들어 올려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 동작이 나오는데요. 몸은 다 두고 이제 클럽을 출발시키려고 하시니까 오른팔을 접어서 들어 올리는 분들. 그러면 굉장히 좁아집니다. 백스윙이. 오른팔을 들어서 올리면 굉장히 좁아져요. 이렇게 되면 굉장히 경직이 돼 보이죠? <laughs> 제가 지금 하더라도. 네, 이 동작 다음에는 거의 바깥쪽으로 힘을 많이 쓰세요. 이렇게. 네, 네.
그렇겠네요.
여기서 좁아졌기 때문에 더 이상 더 좁게 내려올 수가 없어요, 저희가. 그래서 백스윙 할 때 팔을 들어 올렸다가 좁아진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힘을 이렇게 써서 치기 때문에 당연히 컨택 미스도 날 거고 피니쉬도 안 될 거고 뭔가 팔로스루까지 시원하게 보내주는 느낌도 안 날 거고 세게 내려치는 것 같은데 공은 안 가고 이런 현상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오른팔을 들어 올리게 되면요. 우리가 좁아지는 것뿐더러 지금 오른팔, 팔꿈치 그리고 오른쪽 어깨가 지금 경직이 굉장히 많이 돼서 막혔어요. 그래서 더 이상은 저희가 여기서부터 상체 회전, 하체 회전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처음에 출발할 때는 처음에 우리가 준비해 놓은 이 동작에서 오롯이 상체만 움직여서 가는 거예요. 이렇게요. 들어 올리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들어 올리지 않아도 우리는 숙여놨기 때문에 어차피 이 테이크 어웨이까지는 그대로 올라가 줄 거예요. 이 동작을 계속해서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들어 올리는 이 아크와 그대로 상체 회전으로 가는, 여기 중간에 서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우양우. 여기서는 우리가 클럽 헤드 전환을 위해서 몸이 돌면서 이 코킹이라는 걸 해서 클럽 헤드가 전환이 되는 거니까요. 절대 들어 올리려고 하시면 안 돼요. 내가 이렇게 들어 올려서 아, 뭔가 막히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상체 회전, 상체 회전, 상체 회전. 자, 네.
Good shot.
네, 이렇게 되면 되게 간결하게 백스윙이 되는 것 같네요, 저도.
<laughs> 저는 너무 고민이 많은 게 이 세 가지를 내가 다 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 정도인데, 근데 정확히 정말 제가 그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지 체크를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요?
네. <laughs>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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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내가 공이 맞는 거에 따라서도 좀 알아볼 수도 있고요. 뭔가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내가 어떤 심리를 가지고 백스윙을 시작하고 있나도 굉장히 중요해요. 많이 비틀어야겠다? 아니면 많이 들어야겠다? 뒤로 돌려야겠다? 이런 심리들이 있으신 분들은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가 해당하고, 강서연 아나운서가 얘기한 것처럼 세 가지 다 가지고 계신 분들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그 세 개 중에 한 개만 하실 거예요. 그래서 많은 것들을 체크하지 않아도 되고, 이런 이제 질문들을 하실까 봐 제가 연습 동작은 한 가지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한 가지로 우리가 연습을 해서 이 동작들을 다 잡아보자는 거죠.
오.
이 연습 방법이 정말 간단해요. 여러분들 퍼팅 하시려고 집에 퍼터 두셨잖아요. 그 퍼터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자, 우선은 이 클럽을요, 조금 짧게 잡을 거예요. 배꼽에 우선 대고 우리가 손과 팔을 이제 쓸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셋업은 똑같이 각도를 만들어 주시고 이 손과 팔을 쓸 수 없는 상태에서 상체 회전을 마지막에 제가 말씀드린 이 상체 회전으로 클럽을 시작시키는 거예요. 시작시키면서 상체 회전을 꾸준히 하면서 동력을 잃지 않은 상태에서 전환. 이렇게 백스윙을 만들면 왼쪽을 밀어내지도 않고 돌리지도 않고 뭔가 팔을 접어내지도 않겠죠. 그래서 제자리에서 체중 분배 느끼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상체 움직임을 느껴둔 다음에 상체 회전하면서 전환. 이렇게 백스윙을 연습을 하시면 돼요. 굉장히 간단하게 백스윙을 만드실 수가 있겠죠.
좋은 연습법.
그래서 이 세 가지 동작을 내가 다 하고 있나 라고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고, 요 한 가지 동작 연습하고 이제 실제로 우리가 그립을 잘 잡고 체중 분배 5대5에서 우측으로 가지 않게 조금 왼쪽에 남은 상태인 것처럼 느끼면서 상체 회전 변형 없이 가는 거예요. 상체 회전을 해보고 상체 회전하면서 전환. 이렇게 백스윙을 만드는 거죠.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상체 회전. 네.
Good shot. 오늘 두 프로님들이 두 분 다 오늘 장타 대결을 하시는 것처럼 <laughs> 정말 멀리 치고 계세요.
<laughs> 지금 7번 아이언입니다.
몇 번 아이언이죠? 7번 아이언입니다, 여러분.
네. <laughs> 네, 거리가 좀 많이 나고 있네요.
<laughs> 네.
저도 이렇게 동작을 안 하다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동작을 계속 해보면 공이 점점 더 무겁게 맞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이 백스윙 자체는 들어 올릴까, 비틀까, 꼬을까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딱 하셨을 때는 정말 딱 내가 백스윙 한 다음에 준비가 됐다? 공에다 공격할 준비가 됐다라는 장전이 되어 있어야 돼요. 뭔가 힘을 내서 내가 꼬우고 비틀고 만들었다는 느낌이 들지 않으셔야 좋은 백스윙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정리해드릴 포인트는요. 백스윙은 상체 회전으로 하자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뭔가 손으로 들어올린다든지 팔꿈치로 당긴다든지 아니면 왼쪽 골반으로 밀어낸다든지 이런 변형되는 동작 없이 상체 회전의 동력을 잃지 않은 상태에서 백스윙까지 만들어내는 것을 연습을 하시면 이 임팩트도 좋아지고 거리도 나고 일관성도 생기는 스윙 하실 수 있을 거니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대로 연습 한번 해보세요.
네, 장은비 프로의 레슨 잘 들었습니다. 이어서 시청자분들의 질문들 해결해 드릴 텐데요. 먼저 유튜브 라이브 댓글 한번 볼까요? 네, 성치호님께서 드라이버의 스윙 궤도가 너무 높아 낮게 연습했더니 숏아이언이 깎여 맞아서 트라우마가 생길 정도입니다. 좋은 연습 방법 없을까요? 라고 하셨어요.
접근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드라이버로 보여드릴게요.
네, 스윙 궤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이 다운스윙의 접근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이 다운스윙에서 좀 낮게 하셔서 이 아이언은 이제 김도훈 프로도 얘기했지만 이 짧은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찍혀 맞을 수밖에 없는 클럽인데 드라이버 치듯이 이렇게 치게 되면 조금 뒤에서 맞으면서 열리면서 맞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버가 이렇게 옆으로 들어오는 반경이라면 이 반경만 달라진 거지 9번 아이언을 내가 뒤에서 오른쪽에 체중이 남겨진 상태에서 치고 있지 않은지를 먼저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아이언을 치실 때, 죄송합니다. 이 아이언을 치실 때도 드라이버가 반경이 이렇게 내가 옆에서 들어오는 느낌이 났다면 아이언도 똑같이 셋업을 하신 상태에서 똑같이 옆으로 들어온다고 했을 때 체중이 우측에 있지 않게 왼쪽에 남은 상태에서 한번 쳐보세요. 우측에 남기지 않게 왼쪽에 체중을 두고 백스윙을 하시고 왼쪽에 남은 상태에서 다운스윙이 옆에서 접근할 수 있게 낮게 접근할 수 있게 하시면 훨씬 더 컨택은 좋아지실 거예요. 왼쪽에 두고 이렇게 낮은 상태에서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스윙을 하는 것을 하고 드라이버처럼 낮게 접근하는 거 하시면 훨씬 더 정확성이 좋아지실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까지 답변 들어봤고요. 또 이어서 시청자 질문 보겠습니다. 네, 김선수님께서 장프로님, 최근에 갑자기 롱아이언, 우드, 드라이버 구질이 출발은 스트레이트로 가는 듯 하다가 좌측으로 감기는 악성 훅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동반자들은 백스윙이 너무 플랫하여 인아웃이 심하다고 하는데 업라이트한 백스윙을 위한 연습 방법을 소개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어요.
네, 이건 제가 드라이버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백스윙을 하셨을 때 드라이버나 우드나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완만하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가실 가능성이 높아요. 많이 뒤로 돌리시려고 하고 이렇게 굉장히 플랫해지고 이 상태에서 인아웃으로 스윙이 되실 수도 있고 혹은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반대로 오기도 하는데 질문 주신 분은 이렇게 플랫한 상태에서 인아웃으로 좀 많이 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라운드에 가셨을 때도 이게 훅이 나기 시작하면 우리가 심리적으로 왼쪽으로 공을 치지 않아야겠다. 난 공이 왼쪽으로는 안 갈래. 우측으로 보낼래 라고 하면 우리는 더 우측으로 많이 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측으로 더 많이 내치게 되면 공은 더 왼쪽으로 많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라이버 기에 완만한 거예요. 이미 준비부터 완만하게 준비를 해놨고 먼 상태에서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상체 회전을 하면서 팔은 좀 위로 들어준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내가 팔을 이렇게 뒤로 완만하게 일부러 내가 여기서부터 뒤까지 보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팔을 위로 이렇게 들어 올려서 왼쪽으로 좀 과감하게 스윙을 해주신다고 하면 이 플랫하게 해서 인아웃으로 된 엉킨 것들이 좀 풀어내실 거예요. 좀 위로 들어서 왼쪽으로 과감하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Good shot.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하시게 되면은 조금 인아웃으로 훅이 나는 그런 공들이 완화가 되실 거고, 사실 라운드에 가서 왼쪽으로 스윙을 하실 때는 굉장한 용기를 갖고 한번 해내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좀 완화가 되실 거니까요. 연습 한번 해보세요.
네, 라운드에서 계속 훅이 나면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텐데 오늘 이 연습법으로 그 스트레스 모두 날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질문 또 볼게요. 네, TTVTT님, 백스윙 후 잠깐 멈춘다는 느낌이 어떤 것에 집중해야 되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하셨어요.
네, 이 정점이 생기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백스윙을 갔을 때 일부러 멈춘다기보다는요, 우리가 회전을 올바르게 하고 다운스윙이 출발할 때 아주 조금의 정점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뭔가 백스윙에 가서 1 하고 이렇게 시작하는 것은 아니에요.
<laughs> 귀여웠어요.
네, 그래서 <laughs> 일부러 멈추는 건 아니고요.
네. <laughs>
또 이런 분들은 있어요. 가다가 다 안 갔는데 출발하는 분들은 좀 급해서 살짝 백스윙 top에서 멈출게요 라고 말씀은 드리지만, 우리가 백스윙을 쭉 상체 회전을 완전히 하고 백스윙이 준비가 되면 정점은 생기게 돼 있어요. 공을 이렇게 허공에 던졌을 때 잠깐 멈췄다 내려오는 것처럼요. 그래서 전환이 되면서 정점은 저절로 생기니까 정점이 생기지 않으신다면 내가 회전을 올바르게 다 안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혹은 내가 회전을 하다가 출발을 너무 빨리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부러 멈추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네, 답변이 되셨길 바랍니다. 또 이어서 질문 볼게요. 네, 최상규님께서 백스윙 시 자꾸 팔이 먼저 가는데 몸이 먼저 가고 팔이 끌려간다고 생각하면서 백스윙을 하면 되나요? 라고 하셨어요.
그것보다 좀 같이 간다고 생각해 주시는 게 좋아요. 팔이 먼저 간다는 거는 이렇게 클럽을 제가 오늘 말씀드린 대로 도는 걸 수도 있고요. 팔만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상하체의 움직임이 원활하게 되지 않는 가동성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이 클럽하고 내 몸하고 이렇게 정면에 든 상태에서 같이 가는 거를 이렇게 연습을 좀 해주세요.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는 굉장히 잘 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 제자리 회전, 이렇게 상체가 돌아서 클럽이 가는구나 하고 같이 움직여 주시고 조금씩 내려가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팔이 먼저 가는 동작이 없어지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뭔가 가만히 있으시다가 시작 이렇게 해서 팔만 들게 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렇게 같이 움직여서 일관성 있게 함께 움직이는 걸 연습을 해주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